네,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오늘은 4월 5일 오랜만이죠? 예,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 자, 전에 거 보니까, 예, 지금 전에 걸 제가 못 보고 가세요. 뭐라고 했는지. 하지만 이렇게 차트 그려놓은 것만 해도, 예, 이렇게. 자, 21선 뚫리지 않았고, 그 가장선을 거놓은 거 보니까 이제 여기는 안 뚫리겠다고 제가 말해놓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고 있어요. 예, 이렇게. 그래서, 자, 말한 대로 거의 90% 이상 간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예, 맞습니다. 거의 막 가고, 예. 자, 요즘 또 장이 약간 주춤해요. 그건 어쩔 수 없고, 예. 그 다음에 지금 요 라운드 나오는 건 세력의 라운드다. 예. 그리고 간단하게 위쪽에 잡아드린 이쪽 라인, 그러니까 제가 저항이라고 잡아놨을 거예요. 요 저항 라인이 여기만 뚫어주면 지금은 위에까지는 쉽게 가거든요. 예, 그러면은 지금 흐름 자체 상당히 좋으니까 굳이, 예, 이걸 놓으실 필요는 없다. 단 제가 이제 그때 잡아드린 지지 라인만 꼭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린 게 2770원대 그리고 2690원대, 이제 2600, 2700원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두 개인데 왜 두 개를 잡아드리냐면 보통 흔들 때 꼬리를 내려요. 꼬리를 내리면 꼬리 값까지 계산해서 이렇게 거의 보통 두 개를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통이 윈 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상승을 시키면 꼬리가 남겠죠. 예, 그래서 그 꼬리 값까지 그런 거고. 자, 오늘 어저께 의미 있는 거래량이 좀 터져줬고요. 그죠? 그래서 평균 거래량보다 좀 더 터져줬고, 자, 이 상태면 이제 수일 내로, 예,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요번 주 안이 될 수도 있고, 다음 주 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일 내로, 자, 위로 상승하는 포지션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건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제가 이제 주봉상으로도 잡아놓은 거죠. 요 라인, 예. 여기 주봉상으로는 지금 살짝 뚫어놨어요. 예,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예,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주가 끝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상승으로 추세로 전환했다. 이거를 이제 저는 로켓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양봉 자체가 나온 상태에서 음봉으로 꽂고 대신에 단 지지라인을 지켜줘야 되죠. 예, 이렇게 보시면 그 지지라인을 지켜주는, 예, 요런 라인 자체를 지켜주고 뚫리지 않고, 그 다음에 다시 양봉이 나오는데, 요게 아직도 오늘 화요일이죠. 예, 수, 목, 금 3일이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거래량이 더 터져주고 벌써 이제 전주 거래량만큼 나왔어요. 예, 거래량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포인트가. <clears throat> 전주 거래량이 129만 주가 나왔고, 요번 주가 이제 화요일인데 113만 주가 나왔습니다. 내일이면 벌써 넘어설 거예요. 예, 거래량 자체가 넘어선다. 전주를 포괄하고 감싸 안으면서 넘어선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이렇게 양봉이 나오는 현상이 되게 커요. 예, 이 주에는. 그래서 요걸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일봉상으로는 자, 세력의 라운드가 다 만들어졌고, 그 다음 그 앞전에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져줬고, 그래서 제가 이걸 자신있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절대 요 지지라인 뚫리지 않을 거니까 갖고 가셔라. 단 리스크 관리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지지라인이 뚫리면 우선 빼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지라인 거는 거를 좀 되게 신기하게 보신 분들도 많고 한데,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까지는 제가 요즘 차트를 너무 많이 봐갖고 집중력이 떨어져요. 옛날에 90% 이상도 나왔는데 지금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미제라는 클럽도 운영하고, 그리고 또 이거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 이게 감이 좀 살아나다가 요즘 피곤해서 그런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감을 다시 한번 살려봐야 되겠죠. 어쨌든 거의 싱크로율이 90% 이상 나왔다. 제가 말한 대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저는 차트를 해석한다고 합니다. 예. 암호 해석하듯이 해석을 하고 그 해석에 따라서 이게 갈지 떨어질지 횡보를 할지 어느 정도까지 예측이 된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했던 종목들 거의 보시게 되면 싱크로율이 한 90% 이상 나온다. 예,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잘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초록뱀 미디어를 버릴 때가 아니다. 무조건 갖고 가셔야 되는 자리다. 예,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런 라운드는 개인이 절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예, 개인이 절대 만들 수 없고, 조정 받을 때도 이렇게 캔들의 배열이나 모양을 봐도 이게 갈지 안 갈지 이렇게 바로 보이니까. 자, 어쨌든 지금 상황 좋고 우선은 전 고점까지 노려봐야죠. 전 고점에서 아래로 내려오더라도 여기 3,300원에서 힘 받으면 3,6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꼬리까지 찍으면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요 정도까지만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리고 뭐 좀 지켜보시고요. 어차피 사인은 다 나온 것 같으니까. 예, 월봉도 한번 볼게요. 예. 자, 월봉도 되게 중요한데, 지금 월초인데 거래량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자, 하나, 둘, 셋이 요번 세 번째거든요. 예, 조정 받고 눌림목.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게 요 주봉, 월봉은 되게 3일선도 중요하거든요. 3일선이 쳐 올리고 있죠. 그리고 5일선이 약간 꺾이고 있어요. 그리고 11선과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위평선들도 다 쳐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굳이 버릴 필요가 없다. 그럼 뭐만 보면 되냐? 얘는 21선 타고 가잖아요. 그러다 요번에 저번 달이죠. 예, 저번 달에 지금 종가 기준으로 10% 정도 뜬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도지를 하나 만들겠죠. 도지를 하나 만들든지 아니면 쏴 올리든지. 근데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주봉 자체에서 감싸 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요번 달 안에 쏜다는 거예요. 그러면 월봉상에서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예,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예, 꼬리가 남을지 몸통으로 남을지는 저도 알 수 없지만, 우선은 아이씨, 안 좋아지네.
안 지워지네요. 아, HTS 더럽게 안 좋네 진짜. 자, 어쨌든 지금 흐름상으로 나쁘지 않으니까, 예, 들고 가셔도 충분히 좋다. 그리고 잘하면 이번 주에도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리고 유의하실 건 지지라인만 꼭 지켜주자. 그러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전봉우리까지 노리는데 만약에 이제 전봉우리 때가 위까지 올라가 주면, 예, 지금 흐름 자체에서 이쪽 봉우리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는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 실적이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초록뱀 미디어라는 거 기업 자체가 실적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예. 지금 전부터 거의 쓰레기 회사라고 부를 정도로 실적이 좋지 않았는데 21년에 44억, 그 다음에 22년에 198억. 이제 세상은 미디어의 세상이 됐다. 뭐 애플에서도 애플 TV까지 이제 런칭할 정도니까, 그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많죠. 뭐 왓챠 TV, 뭐 애플 TV, 넷플릭스, 뭐 우리나라 뭐 웨이브부터 뭐 웨이브가 우리나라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계속 런칭이 된다는 거죠. 그럼 런칭이 될 때마다, 예, 미디어 컨텐츠 회사들한테 의뢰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얘네는 잠정치 실적을 집계하기가 좋은 게 뭐냐면 벌써 이제 얘네가 방영 일자라는 게 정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언제부터 이게 촬영이 들어가서 방영 일자라는 것까지 다 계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는 올해 내년에 실적까지도 미리부터 이렇게 먼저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컨텐츠 회사들이 많아진 상황에서, 예, 초록뱀 미디어 자체가, 예, 따올 수 있는 수주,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 한계, 이런 거 보게 되면 22년뿐만 아니라 23년, 24년 대신에 이 중에서 대박이 하나 나왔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엄청나게, 예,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이 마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한번 올리고 조정받고 또 올리고 조정받고, 요번에는 외바디로 조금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나올 때 저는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박스권을 만든 상태에서 놀아줬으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놀아줬으면 얼마나 좋아요. 먹기 좋잖아요. 그쵸? 때 되면 들어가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죠. <laughs> 그런 생각도 들긴 드는데 아니죠. 제가 이제 만약에 얘네가 뭔가를 하나 카드를 숨기고 있다, 뭐 제작 발표를 한다, 그러면 뭐 또 엄청나게 또 캐스팅이 잘 됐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죠. 여기랑, 예, 여기까지도. 예, 근데 그거는 이슈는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세력들이 잡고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차트 정도 해석해서 올라갈 부분에서 숟가락만 살짝 놓고, 예, 먹고 빠지는 겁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예, 그거를 이제 해석을 싹 하고 분석을 싹 한 다음에, 예, 아, 요 부분이구나 하고 캐치하면 바로 들어가서 먹고 빠지고, 이게 저희 같은 개미가 할 일이고요. <laughs> 자, 그러면 뭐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나는 정말 생 초짜다, 진짜 주린이다, 예, 그래서 주식이 주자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뛰어들게 됐다 하시면 제가 오른쪽 하단에, 그 왼쪽 하단이네, 그 21선 삼상 파생 매매법이라는 걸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잡을 때 상당히 좋거든요. 예, 요것도 맞춰보면 상당히 잘 맞아요. 예, 그거 한번 보시고 시청해 보시고 세팅 방법도 이제 또 다른 편에 나와 있어요. 그 연계되어 있는 교육편에 가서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것도 한번 시청해 보시고요. 예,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도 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초록뱀미디어 지금 뭐라 그럴까, 섹터 자체만 봐도 상당히 괜찮지 않냐. 예, 이제는 예, 그래서 섹터 자체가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얘를 대형주로 분류할 수는 없죠. 소형주 중인데 소형주 중에서도 지금 흐름 자체가 어느 정도 키높이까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3,300원에서 충분히 3,500원, 3,600원대는 충분히 찍을 수 있다. 예. 꼬리로 찍을지 몸통으로 찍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욕심을 부린다기보다는 그렇게 올라갔을 때는 고민이 되잖아요. 이게 더 갈까? 욕심은 나고 떨어질까봐 겁은 나죠. 이게 보통 사람들이에요. 그쵸? 예, 그러면 어떡하냐면, 자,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시게 되면 30%나 50%를 이익 실현을 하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갖고 가시는 거고, 제일 좋은 방법은 70% 정도 이익 실현을 하시고 30%만 놔두고 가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익을 실현 70% 하면 내 현찰이 되고 30%는 어차피 갖고 갈 수 있는 돈이니까. 그래서 그러면 부담도 없고 고민도 없어요. 그렇게 주식은 룰이에요. 자기만의 룰을 잘 정하시고 하시게 된다면 크게 손실을 볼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너무 길어진 것 같네요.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